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자, 여기 어천에 있는 현석농원입니다. 입구 여기 전경이 이렇죠. 이게 부겐베리아인데, 와, 이거 완전 나무예요. 제 팔목 굵기만 한 이런 나무. 그게 부겐베리아가 보통 이제 분홍색, 빨강색 이렇게 피우는데 얘는 보라색 부겐베리아도 있네요. 이거는 왕대품. 우와, 무지하게 왕대품. 여기는 뭐 대품 나무들도 무지하게 많으니까 여기 사장님이, 바깥 사장님께서 이제 그 조경을 하시는 분이라. 자, 여기 이제 국화들, 요즘에 국화의 계절이죠. 그래서 국화들, 대품 국화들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십 센티미터짜리 풀분, 요런 아이들 다 만 원씩에 판매하세요. 요거는 노란색이고 요거는 빨강색이네요. 요즘에 또 삼색 국화도 많이 나왔잖아요. 한 화분에서 세 가지 색상 볼 수 있는, 자, 그런 것도 있고, 어, 요렇게 이제 요런 이십 센티미터 요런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만 원씩이고, 요렇게 행잉분에 들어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 행잉분이 요거는 삼십 센티미터 풀분이네요. 이게 얼마라 그랬지? 이만 원이라고 그랬나? 만 오천 원이라 그랬는지. 아이고, 금방 들었는데도 까먹습니다. 이게 없으면. 자, 어, 정원에 놓으실 수 있는 물, 저기 돌, 돌 수반? 이런 것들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더니 이웃님들이 문의가 많으셨다고 해요. 이렇게 이제 밖에서 먼저 번 영상에 여기에 꽉 차 있는 애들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밖 보여드리면서 꽉 차 있는 애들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다 판매가 되고 없어요. 자, 옥자마, 요런 아이들 하얀 꽃 핀 옥자마, 요것도 만 원씩이에요. 배롱나무, 이거는 봉숭아, 겹봉숭아. 우와, 일반 봉숭아가 아니에요. 겹꽃입니다. 겹봉숭아, 분홍색, 빨강색 요렇게 있네요. 이 꽃베고니아가 지금 음, 나올 시기는 아니죠. 정원에 심기, 심으시라고 이렇게 이제 판으로 판매하는 아이들. 오늘 제가 왔는데 또 이웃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라도 광주에서도 오셨고요. 또 손님들한테 또 요런 베고니아 없으신 분들은 요런 것도 분홍 하나, 하양 하나 요렇게 또 서비스도 다 주십니다. 여기는 오시면 사장님이 너무너무 친절하고 인심이 좋으셔서 그래서 손님들이 다 여기 단골이 되는 거예요. 다이너마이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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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롱나무 이런 것도 삼천 원에 판매합니다. 기본 포트에 있는 것들. 자, 층꽃 있고요. 층꽃 이것도 이천 원씩이에요.
어쨌든 저렴한 가격이라 기분은 무지하게 좋죠. 여기 요런 그러니까 화산석 이런 대품이 있는데 이런 것도 정원에 필요하시면은 요런 대품 화산석도 다 판매를 하십니다. 큰잎 꽁애빌은 뭐 이천 원, 두메부추도 사천 원, 옷범의 꼬리도 이천 원, 그리고 후록스들도 다 이천 원. 자, 라임라이트 십오 센티미터 풀분은 오천 원이고요. 용머리가 또 봄에 나오더니 또 나왔어요. 용머리. 얘도 여의주 물었네요. <laughs> 용머리 찾기 참 어려우셨을 거야. <laughs> 아스타도 삼색이 있습니다. 보라색, 흰색, 분홍색 요렇게 세 가지 색상 아스타 있죠. 요거 이천 원씩이에요. 자, 꽃몽울 다 달렸고요. 요렇게 풍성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국들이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또 뭐 하얀색도 있고 연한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 요런 아이들 국화 이천 원씩이에요. 기본 포트. 그리고 폼폼 국화도 있지요. 폼폼 국화도 이천 원씩입니다. 자, 여기는 택배가 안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가격면으로도 굉장히 저렴해요. 아, 뭐 택배비 뭐 또 오셨다 가시는 기름값 충분히 빠지십니다. 폼국화 색상 하얀색, 노란색, 요거는 연한 보라색, 그리고 요거 그린색이 있어요. 제가 요 아이가 참 그린색 국화가 궁금했었는데, 자, 요, 요 딴 시기로 <laughs> 그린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폼폼국화 이천 원이에요. 기본 포트에 살고 있고요. 자, 요게 이제 삼색 국화죠. 세 가지 색상. 이제 요즘에 화원에도 요 삼색 국화들 많이 나와 있어요. 자주색, 노란색, 하얀색 요렇게. 이거는 음, 아주 소국도 아니고 대국도 아니에요. 중대국이라고 합니다. 요거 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참. 이게 포트가 십팔 센티미터 포트예요. 자, 요런 아이들을 만 원에 판매를 하시고요. 자, 국화도 이쪽에 색상이 굉장히 여러 가지 많습니다. 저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은 가격표가 없으면 저도 몰라요. 워낙에 저렴한 집인지는 알지만 또 내 맘대로 이천 원 그럴 수도 없고. <laughs> 그리고 풍로초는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겹풍로초 분홍색. 근데 올해는 진짜 하얀, 하얀색 겹풍로초가 없답니다. 농장에도 다 이제 그 씨, 아니 종자한다고 이제 그 삽목을 하시잖아요. 농장에서. 그렇게 하시려고 다 두신 거라 판매를 농장에서도 안 하신다고 합니다. 자, 요런 거도 이제 근상거리예요. 큰 아이들. 요거는 겹분홍 풍로초. 요즘에 이제 날 시원해졌으니까 풍로초들 많이 데려다가 심으세요. 정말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제 취향이 너무 풍로초를 좋아하나? <laughs> 이천 원씩입니다. 풍로초. 한립세이지. 키 요즘에 이제 뭐 정원에 있는 아이들은 키가 훌쩍 크고 꽃도 많이 피워줄 거예요. 아, 지금 저면 관수 중이네요. 자, 요렇게 키 아주 크지도 않고 아담한 요런 아이들 지금 데려다가 심으시면 이제 올가을에 음, 키 좀 커주고, 요거 월동되는 아이입니다. 노지에서.
이천 원씩이에요. 내년에면은 또 이거 뭐 한 배 이상의 그런 풍성한 세력을 가지고 나오죠. 한입 세이지 이천 원입니다. 금꽁의 다리 이것도 삼천 원이에요. 금꽁의 다리, 꽁의 다리들은 다 월동합니다. 삼천 원. 그리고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와인컵 지손이 근상을 보여드렸어요. 저도 요 아이를 얼른 데려다가 심었죠. 요거 구천 원씩입니다. 아이고, 이것도 판매가 무지하게 잘 됐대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한 판이 아홉 개 들어있는데 이거 한 판 남았다고 하십니다. 그때 다섯 판, 오구 사십오, 마흔다섯 개 가져오셨나 봐. 근데 이제 요거 아홉 개 남았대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나올 때가 따로 있어요. 항상 늘 나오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웃님들 요런 거 있을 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와인컵 지손이 구천 원. 저거는 저기예요. 근상. 그리고 또 휴케라들이 요새 한창 예뻐지는 그런 시기죠. 물이 완전 들었네. 자, 요게 같은 붉은색인 것 같아 보여도 요거는 자주빛이고요. 얘는 보라빛, 검은 보라빛에 이렇게 잎맥이 싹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그린 그린에 요것도 안쪽으로 살짝 자주색 그라데이션 돼 있고요. 자, 요런 아이들 요것도 기본 포트입니다. 삼천 원씩이에요. 오, 얘도 묵은 아이네. 목대가 튼실합니다. 요것도 휴케라 월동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리고 성장 속도도 좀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잘 커주는 아이입니다. 자, 휴케라 삼천 원이었고 루비 솔체도 다 이천 원씩이에요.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웬만한 아이들은 다 이천 원입니다. 이게 굉장히 강해요. 아주 저도 이 다른 일반 솔체는 한 두 개 보냈는데 이 루비 솔체는 뭐 계속 이 꽃 지고 나서 잘라주면은 계속 새로운 꽃대 나와서 계속 꽃을 피워주는 루비 솔체. 이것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천 원이에요. 배풍등. 자, 보라색으로 처음에는 꽃을 피우고 그리고 시간이 가면은 처음에 이렇게 보라색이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꽃 색상이 바뀌어요. 참 예쁜 아이입니다. <laughs> 배풍등도 이천 원. 그리고 여우꼬리, 제 사랑 여우꼬리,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 이제 여우꼬리는 월동이 불가한 아이입니다. 이거는 여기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인기 순위가 한 이 위쯤은 될 거예요. 요 가을 테리아 삼천 원씩 판매합니다. 요게, 아, 여기 지금 열매 달린 아이가 하나 있네요. 요게 이제 약간 덩쿨성입니다. 요거를 이제 너무 긴 거 싫으시면은 요렇게 휘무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줄기에서 흙 냄새를 맡으면 요게 뿌리가 또 내려요. 그러면 소복하게 이제 이게, 어, 더 풍성해지겠죠. 요 아이가 이제 꽃을 피우고 열매가 달립니다. 얘는 벌써 빨강색으로 익었네요. 처음에 열매 달릴 땐 파랗게 달립니다. 그랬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빨강색으로 물이 들어서 겨우내 달고 있어요. 가을 테리아는 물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월동은 또 불가해요. 그러니까 요 가을 테리아는 물 말리시면 안 됩니다. 배수 잘 되게 심으시고 그리고 물을 자주 주셔야 해요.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요. 하루에 한 번씩 꼭 아침에 아무리 바빠도 요 아이는 물 주고 나옵니다. <laughs> 이거 월동 안 되죠? 가을 테리아 삼천 원씩입니다. 자, 용담, 보라색 용담.
삼천 원입니다. 아, 이게 저번에 오천 원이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많이 나오니까 가격이 좀 내렸어요. 제가 저번에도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오천 원 있죠. 그런데 이제 새로 오면서 요 아이들 또 가격이 내렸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기본 포트의 보라색 용담 삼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유매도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는데 이것도 또 유매도 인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사실 노란 꽃을 겨우내 이것도 월동이 안 되니까 실내에 들이고 계셔야 해요. 그 실내에 들이고 계시면 겨울에도 계속 이렇게 노란 꽃을 피워줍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만 원이고요. 이 겹 에키네시아 벌써 동이 났어. 이 작은 기본 풀분에 있는 겹 에키네시아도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팔천 원에 판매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근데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쪽에 이제 사장님이 그랬어요. 여기 줄기가 이렇게 빨갛잖아요. 그러면 꽃이 빨강색. 그리고 요거는 줄기가 빨갛지 않잖아요. 이쪽에 있는 아이보다. 요거는 꽃이 여기 피었는데 보세요. 요거는 아직 빨강색이 아닙니다. 겹 에키네시아. 만 삼천 원이에요. 얘가 좀 키가 크고 등치가 커지고 그러면 막 삼만 원씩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죠. 이런 아이들 지금 데려다가 키우세요. 이거 에키네시아 역시도 월동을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 휴케라가 이 십오 센티미터 풀분도 있네요. 팔천 원. 저쪽에 휴케라 기본 포트는 어, 삼천 원이었는데 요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큰 풀분에 있는 아이는 요거는 팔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아이고, 새로운 아이들이 만나가지고 또 여기 볼게요. 펜탁스, 펜탁스 이천 원씩이에요. 이런 아이들도 월동 안 됩니다. 휴케라 같은 아이들은 월동 잘하지만 어, 이런 펜탁스, 요거는 이제 관엽식물에 속해요. 자, 색상이 뭐 보라색, 분홍색, 빨강색 이렇게 살짝 그라데이션 된 색상 요렇게 있는 거, 요거 이천 원씩 월동 안 되고요. 그리고 이게 바이바이올렛이 여기도 나왔습니다. 싹소름을 한참 판매를 했고, 자, 여기 싹소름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렇게 비교가 되실 겁니다. 자, 잎이 이게, 이게 바이바이올렛이 잎이 더 좀 동그래요. 그러니까 장미 허브 같이 그렇게 생겼고, 이 싹소름은 약간 좀 잎도 더 크고, 그 대신에 꽃은 이 바이바이올렛은 꽃자루 하나에 꽃이 하나씩 달립니다. 꽃대 하나에. 그런데 싹소름은 꽃대 하나에 한 두 개, 세 개 이렇게 꽃을 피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 꽃몽울 있죠? 꽃 하나 피웠고 그 옆에 꽃몽울 또 있잖아요. 요렇게 두 개, 세 개 피우고, 요 바이바이올렛은 딱 하나예요. 꽃대 하나에 딱 하나씩. 이제 요런 차이점도 있고요. 또 이제 꽃잎에서의 그런 모양 차이도 있고요. 자, 요거는 바이바이올렛, 요거는 싹소름, 요렇습니다. 바이바이올렛은 삼천 원이에요. <laughs> 자, 기특하죠?
풍성하기도 하고요. 연보라색으로 꽃이 상당히 예쁜 아이. 근데 꽃은 두 아이가 다 이렇게 같아요. 같이 생겼는데 이제 꽃대에서 얘는 두 개, 세 개, 얘는 꽃대에서 하나, 요렇게 피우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싹소름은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역시도 월동이 불가한 아이들이고요. 일일초도 이천 원. 그죠? 일일초 이천 원. 이 칼란디바도 이천 원. 여기는 뭐 기본 포트는 웬만하면 다 이천 원입니다. 이 환타색상으로 <laughs> 꽃이 예쁜 아이, 크로산드라라고 하죠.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요것도 나무로 크는 아이예요. 그래서 자, 밑에 보시면 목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 꽃 색깔은 환타색이에요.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인데 이거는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찔레장미들도 있고요. 이 찔레장미들은 얼마지? 오천 원? 이 가격이 맞나 모르겠네. 이게 전에 팔던 게 오천 원이라도 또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서 또 가격이 또 저렴하게 됩니다. 어, 찔레장미들 있고. 자, 제가 이 동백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동백이 꽃몽을 다 물었어요. 저희 키핑장에 둔 동백들도 이 꽃, 꽃들을 물었더라고요. 꽃몽울을. 자, 여기 하얀 동백, 요거를 제가 몇 번을 보여드렸습니다. 한 두 번인가 보여드렸어요. 자, 요 하얀 동백, 백동백은 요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인데, 아, 목대가 제 엄지손가락만하게 굵은 아이입니다. 요거는 만 칠천 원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또 새로운 아이가 있습니다. 이게 연잎, 오, 진짜 연꽃같이 생겼네. 왜 완전. 어머머머, 웬일이야. 연꽃 동백이라고 해야 되겠. 아, 여기 있네. 연꽃 동백. 오, 야, 얘도 나이 먹은 묵은둥이에요. 얘도 엄지손가락 굵기만 한 아이고 키도 한 사십 센티미터쯤 자랐습니다. 요거 사만 원이래요. 근데 이제 사장님이 요거 오늘 데려오시면서 그, 그 장기라고 하죠. 그 계산서를 보시더니 <laughs> 이거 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그렇게 판매를 하시는, 그러니까 다른 댁에서는 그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대요. 근데 여기는 원래 이제 다른 댁보다는 이문을 적게 남기시니까 그냥 사만 원에 이웃님들 얼른 데려가서 키워 보시라고, 꽃 보시라고 우선 먼저 이렇게 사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이제 나중에 또 이 아이가 많이 나오고 뭐 어떻게 하면 또 겨울에 귀할 때 되면은 가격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렴하게 드릴 때 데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꽃몽울 요 아이도 뭐 바글바글 달았습니다. 와, 이거, 이거 진짜 마음에 드네. 꽃이 어쩜 이렇게 연꽃같이. 이 꽃이 참 연꽃이 이쁜 아이들이에요. 그죠? 그러니까는 <laughs> 이것도 동백도 연꽃 동백이 이렇게 또 가격이 비쌉니다. 자, 사만 원. 또 제가 좋아하는 아이죠. 오렌지 샤워 베고니아. 요거는 오렌지 샤워고 요쪽에 있는 핑크 샤워입니다. 얘는 참 예뻐. 진짜 이게 약간 이제 꽃이 많이 부글부글 피면은 약간 살짝 휘어져요. 그러니까 좀, 음, 한 십 센티미터나 십오 센티미터 요렇게 되는 화분에다 심어 놓으시면은, 저는 이제 세 포트씩 요렇게 합식을 해놨습니다. 봄에 내려온 아이는 한 포트를 한, 한 화분에 토분에다 심었는데도 굉장히 많이 풍성하게 잘 자랐어요. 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고요. 어, 흙을 이렇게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이렇게 분갈이 하실 때는 그렇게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너무 자주 주셔도 안 됩니다. 요거는 줄기가 나무가 아니에요. 이거 초화라서 줄기가 요게 이제 물이 굉장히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조금만 과습되면 물, 이 줄기가 다 무릅니다. 그러니까는 차라리 과습해서 보내느니 물을 말리시는 게 나아요. 그러면 물을 말리시면 얘들이 좀 새들해지잖아요. 그럴 때 저면관수로 물을 먹여주면 또 살아납니다. 그래야지 살지, 물 뭐 과습되면은 그냥 그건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laughs> 배수 잘 되게 일단 흙 선택하시고요. 저는 이제 펄라이트나 마사토를 한 삼십 퍼센트쯤 더 섞습니다. 그 분갈이 흙에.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녹소토도 조금 섞고 하는데, 녹소토 따로 안, 없으신 분들은 그냥 펄라이트나 마사토를 삼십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 이렇게 섞으시면 되고요. 흙을 너무 많이 터셔도 안 됩니다. 얘는 야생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옆에 이렇게 좀 살짝 흙 떼주시고 밑부분은 흙 이렇게 펼, 뿌리를 펼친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살짝만 털어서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렌지 샤워 이런 아이들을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흙 선택도 그렇고 심으실 때 이제 그런 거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물 많이 안 좋아해요. 자, 지금 이 오렌지 샤워나 이 핑크 샤워가 가격이 만만치 않게 있는 아이입니다. 근데 또 우리 사장님께서는 오렌지 샤워, 핑크 샤워 이천 원씩 다 판매를 하세요. 저 있는데도 그래서 세 개씩 한 화분에다 또 데려다가 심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아우 저, 다 좋아하지만 <laughs> 특히 더 좋아하는 아이, 단의 여왕이에요. 이것도 괴근식물이죠. 이제 구근하고 괴근은 제가 이제 볼 때마다 이웃님들께 설명을 드립니다. 구근은 이 흙 속에서 뿌리가 굵게, 그게 구근. 이 괴근은 이렇게 위로 살짝 올려서, 음, 이건 또 저 근상하고는 다른 거예요. 자, 빨간 꽃을 바로 아주 대롱대롱 달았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가 지금 다 이렇게 꽃대가 물렸어요. 야, 이거 진짜 멋있는 아이인데. 자, 이게 단의 여왕 올랄라 오천 원이래요. 이야, 아, 너 당첨. 우리 집에 가자. 제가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당첨. 아이고, 이쁜 애들 보면은 한도 끝도 없죠, 욕심이. 이런 아이들도 어, 저기 월동은 불가합니다. 음, 거실에 데리고 계시면은. 그래서 이것도 흙을 또 잘 하셔서 이것도 배수가 잘 되게 심으셔야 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요 괴근에도 물을 많이 포함하고 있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물 많이 주시지 말고요. 그렇다고 또 다육이처럼 물을 너무 안 주셔도 안 됩니다. <laughs> 관엽보다는 조금 적게, 다육이보다는 많게 이렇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의 여왕 오천 원이에요.
우리 이웃님들은 요 꽃을 보시면 금방 아실 거예요. 포인세티아입니다. 겨울꽃이잖아요. 크리스마스 무렵에 나오는 그런 꽃인데 뭐 빨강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굉장히 색상이 여러 가지인데, 자, 이거는 분홍색입니다. 그 크리스마스, 그 영화에 보면은 팔월에 크리스마스 그런 것도 있잖아요. 한여름에도 크리스마스가 <laughs> 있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세상 참 좋은 세상이에요. 아니 어쩌면 겨울에 나오는 꽃들이 요즘에 이렇게 나오네요. 포인세티아인데 사천 원이에요. 아, 자, 요렇게 비닐로 포장이 딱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 여기 분홍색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포근한 분홍색 그런 색상이에요. 이제 이런 아이들도 이 색상의 꽃, 이게, 이게 포엽이죠. 말하자면 이게 포엽이고 요 안쪽에 있는 게 이게 꽃인데, 이것도 색상 이렇게 한번 꽃이 지고 나서 이렇게 물을, 물이 잘 안 든다고 하시는데, 이 아이도 그 카랑코에나 그런 아이들처럼 겨울에는 단열 처리를 해주셔야 한다고, 한다고 합니다. 저도 작년에 한 세 가지인가 데려다가 두 가지 아이들은 살아 있어요. 그 저는 그냥 뭐 밖에 그 저기 막 오 단 선반 맨 밑에 거기다 넣어놨더니 그래도 반그늘이라서 그런지 잘 살아주고 있어요. 뭐 관심도 그렇게 많이 안 가져주는데도 얘가 잘 살고 있더라고요. 얘들 생각보다는 참 건강한 아이고 강인한 아이죠. 그러니까 자, 사천 원. 너무 신경을 많이 써도 애들이 스트레스를 받나 봐. 물론 꽃은 주인의 발걸음 소리 듣고 자란다고 하는데 약간 어, 무관심 한 스푼도 필요합니다. <laughs> 자, 이거 포인세티아 사천 원이에요. 요런 아이들도 월동 안 됩니다. 이것도 거실에 데리고 계셔야 해요. 그리고 기왕이면 단열 처리, 까만 봉다리라도 이렇게 덮어 놓으세요. 그러면 꽃을 피워주고, 우선은 요 꽃보다도 요 잎이 이쁜 아이들이죠. 요런 아이들은 자, 어, 포인세티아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저기 황금 마삭, 제가 자꾸만 이 황금 마삭을 황금담쟁이라고 하죠. 저번에도 그랬더라고. 황금 마삭 요런 아이들 삼천 원. 어머, 초솔도 있더니, 아, 초솔도 저기 있네. 초솔, 초솔도 삼천 원. 자, 꽃댕강 기본 풀분에 있는 하얀 꽃댕강이 있습니다. 요 꽃댕강도 월동이 가능하대요. 자, 하얀색. 자, 요 기본 포트에 이천 원이에요. 옥천행도 계속 입고되죠. 요즘에 이 옥천행도 화초고추 이런 아이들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대롱대롱. 이것도 월동은 불가하고, 이제 요게 쪼글쪼글해지면 떼놓으셨다가 그거 씨앗을 채취를 하셔서 봄에 파종을 하시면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성공합니다. 요 옥천행도 화초고추 이런 아이들 요거 사천 원입니다. 월동은 안 되고요. 자, 노란색 대국도 있습니다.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짜리 풀분이네요. 노란색 오천 원이에요. 대국이 뭐 이 꽃이 제 주먹만 하게 피죠. 여기 이제 요, 요 아이들은 조금 만개를 덜 했고 지금 이제 점점 더 커지. 이게 활짝 만개하면 정말 제 주먹만 해져요. 지금도 벌써 제 주먹 가까이 되는데, 자, 요런 노란 대국입니다. 오천 원. 이 국화 종류들은 다 월동이 가능합니다. 국화도 지금 여기 또 단추 국화예요. 국화도 종류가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요런 거는 소국, 소국인데도 십오 센티미터 풀분, 요런 아이들은 요것도 오천 원이라고 하시고요. 함박자스민도 팔천 원. 지금 꽃대 많이 올리고 이제 요, 요런 아이들은 꽃이 진 거네. 자, 요 함박자스민도 요것도 향이 좋죠. 자스민들은. 자, 요런 아이들도 팔천 원이에요. 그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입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가 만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인데 그 프롬바고는 다 판매가 됐나봐. 지난 영상에 제가 프롬바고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프롬바고 안 보입니다. <laughs> 판매가 다 된 거야. 또 데려오시겠죠 뭐. 이제 일요일 오전 일곱 시에 이, 이 영상이 업로드 되면 어, 이웃님들이 뭐 그래도 아홉 시, 열 시쯤 나오실 거잖아요. 그 전에 벌써 농장을 다녀오십니다, 사장님이. 그래서 또 이제 프롬바고든 뭐든 지금 이웃님이 찾으시는 꽃들이 여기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다 있어요. 자, 제가 소개를 미처 못해드려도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오셔서 보시고 사장님께 문의를 하세요. 아, 프롬바고 여기 두 개 남았네. 프롬바고 두 개. <laughs> 두, 프롬바고도 만 원씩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게 진이라고, 이제 이게 꽃말이 첫사랑이래요. 여기 또 여사장님께서 또 이 꽃을 무지하게 좋아하십니다. 꽃말 때문에 더 좋대요. 첫사랑. <laughs> 이게 올해 나오는 신품종이라고 합니다. 자, 요것도 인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처음 한번 올려드렸고 계속 계속 데려오시네. 팔천 원이에요. 요거는 이제 월동이 불가한 아이입니다. 이것도 이제, 어, 관엽식물이니까 진이, 음, 월동이 불가한 아이입니다. 꽃몽을 바글바글 달려 있고요. 보라색 꽃입니다. 남보라색이네요. 이 프롬바고는 청보라색이잖아요. 자, 요렇게 달라요. 진이는 팔천 원. 이 천국의 계단도 제가 이제 가끔씩 보여드리는데 구천 원. 이것도 물이 들면 빨갛게 이쁜 아이예요. 천국의 계단. 그리고 오늘 또 새로 또 요 아이 브레이니아. 자, 저도 요 아이를 하나 키우고 있는데 이게 이제 제대로 저기 햇빛, 이것도 완전 땡빛 말고 반그늘에서, 그러니까 베란다에 데리고 계신 분은 더없이 좋죠. 하얗게 눈 온 것처럼 잎이 그렇게 예뻐져요. 무늬가. 지금 요런 아이들 보면 어, 무늬가 그래도 많이 살아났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 빛, 요런 하얀 빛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갖고 굉장히 예뻐요. 요 아이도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요것도 제가 키우고 있는데 월동은 당연히 불가합니다. 브레이니아하고 팔천 원이에요. 얘가 몸값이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나 하니까는 팔천 원에 판매를 하지, 웬만한 데는 한 만 원, 좀 비싼 데는 한 만 이천 원 이렇게 되는 데도 있어요. 여기 현성농원만의 어, 아주 독보적인 가격이죠. 팔천 원. <laughs> 월동은 안 됩니다. 참 예쁜 아이입니다. 하늘하늘 바람 불면은 살랑살랑 무지하게 이쁘죠. <laughs> 은사철. 왜 목대예요? 은사철이. 자, 이 은사철, 뭐 은사철은 이렇게 하얀 라인이 있어서 이게 은사철이고, 또 금사철이라고도 있어요. 라인이 이제 노란빛이 나는 그런 아이들 시골에 가면은 그 뭐 울타리들도 많이 해놓으셨잖아요. 이게 월동이 그만큼 잘 된다는 아이입니다.
줄기 이거, 이거 다 이렇게 전지해 주셔가지고 진짜 이거는 우리 여사장님의 작품이라고 하세요. 이거를 삽목을 하셔서 그 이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외목대를 만드셔서 그래서 요런 외목대 아이를 이웃님들께 만 원에 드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사장님의 노력이 다 여기에 심겨진 아이들이에요. 월동 잘하니까 어, 외목대 은사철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한 아이들도 있어요. 자, 다 외목대예요. 이제 이런 데서 또 새 잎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건 이렇게 쳐주시면 외목대로 예쁘네. 은사철 이것도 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월동 눈 감고도 합니다. 음. 자, 율마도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애기 율마 이렇게 풍성한 걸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거 그냥 하나 데려다가 키우시면 되겠고요. 또 이렇게 외목대 수형도 있습니다. 요 외목대 수형 요 아이는 만 오천 원, 그리고 요 풍성한 요 아이는 삼천 원 이렇게 됩니다. 이 율마는 저기 월동 안 되는 거 다 아시죠? 그리고 물 굉장히 좋아합니다. 뒤, 뒤편에 있는 하우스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무화과 나무, 뭐 머루, 포도나무 이런 거 많죠. 이것도 석류예요. 석류도 이 많이 컸네. 찌끄맣게 달렸더니 이것도 석류도 이제 열매 달리는 게 있고 꽃석류가 또 있죠. 와, 저쪽에 있는 애는 더 크다. 아, 저 석류 무지하게 좋아하는데 이 석류는 까먹기가 조금 귀찮죠. <laughs> 이거는 열매 석류. 자, 여기 오늘도 이웃님들 많이 오셔서 제가 또 다 따서 이 무화과 이런 거 대접해드렸습니다. 얼마나 잘 익는지 지금도 아직도 많네. 아, 무지하게 맛있어요. 이 나무에서 익은 거라 어디 사 먹는 거 되겠어요. 지금 저쪽에는 역광이라 잘 안 보이실 텐데 포도도, 포도도 무지하게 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머루예요. 머루 조그맣게 조랑조랑 달려있죠. 이웃님들 오시면 제가 있으면 사장님이 아무리 바빠도 이걸 따서 다 이웃님들 맛을 보게 해드리는데, 사장님 혼자 계실 때, 남자 사장님도 안 계시고 혼자 계실 때는 이웃님들께 미처 못 따리, 못 따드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 <laughs> 저는 여기 와서 정말 못 먹어본 과일까지도 다 맛을 봅니다. 제가 복이 터졌죠. <laughs> 얘, 얘, 얘가 뭐지? 이게, 이게 두메부추인가? <laughs> 저도 이름표 없으면 잘 몰라요. 자, 안쪽에도 오셔서 이웃님들 구경하세요. 그러면은 여기 또 시원합니다. 이 연못에 이제 연꽃들이 한창 많이 피고, 하, 연못을 하나 가득 덮었습니다. 이쪽에 오면 이제 식물원에 뭐 구경하러 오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차도 차 한 잔 타셔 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요렇게 연못 구경도 하시고요. 음. 자, 이제 여름이 다 갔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이 주 후에는 추석이 되지요.
여기는 추석에도 연중 무휴입니다. 그러니까 이웃님들 연휴 때 많이들 놀러 오세요. 어떤 님이 또 이제 추석에 언제 노냐고 댓글에 질문을 하셨는데 연중 무휴 되겠습니다. 자, 이웃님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예쁜 아이들로 이웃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웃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